매일경제신문. 오 층 건물 저층부터 허물다 대형참사 안전불감증이 부른 인재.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박진주, 최현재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 층 건물 저층부터 허물다 대형참사 안전불감증이 부른 인재. 광주 철거 현장서 열일곱 명 사상 지탱하던 구조물 무너지며 왕복 여덟 차선 도로에 쏟아져 버스 형체도 없이 산산조각. 전문가 수평하중 무시해 앞으로 쏠릴 수밖에 없어. 도로통제 통행제한도 안해 경찰, 업무상 과실여부 수사. 건물이 버스 덮치는 끔찍한 순간 구일 오후 광주 동구 학동에서 철거 중이던 건물이 인근 도로 방향으로 무너져 시내버스를 덮치고 있다. 사진은 시민제보 영상 유튜브 캡처 사진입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학사동 재개발구역 주택 철거 현장에서 무너진 건물이 시내버스를 덮쳐 열일곱 명의 사상자를 낸 사고는 현장 안전관리가 허술해 빚어진 인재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구일 광주시와 소방당국, 경찰 등에 따르면 재개발사업 근린생활시설 철거 현장에서 주변 도로를 덮친 건축물, 지상 오 층, 지하 일 층, 은 지난 팔 일부터 철거 작업이 시작됐다. 철거 현장 관계자는 사고 이후 긴급 브리핑을 통해 집게 형태의 장비를 장착한 굴삭기가 건물을 조금씩 허무는 방식으로 철거 작업을 진행했다고 말했다. 현장 주변 주민들도 전날 오전부터 굴삭기가 동원돼 해당 건축물 뒤편 저층부터 일부를 허물었다고 말했다. 철거 대상 건물 뒤편에 폐자대 등을 쌓아 올렸고 잔해 더미 위에 굴삭기가 올라앉아 남은 구조물을 부쉈다는 얘기다. 안전 펜스가 무너지면서 잔해 더미 위에 굴삭기 한 대가 보였다는 목격자도 상당수인 것으로 확인됐다. 이 같은 철거 방식은 상식 밖이라는 게 철거 전문가들의 주장이다. 철거 방식은 크게 폭파 방식과 굴삭기를 통해 위층에서 아래층으로 내려오면서 잘게 부수는 방식을 사용한다. 이 건물처럼 한쪽 면부터 철거를 시작하게 되면 한쪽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기울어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다. 이송규 기술사, 안전전문가는 건물이 측면으로 무너진다는 것은 철거하는 과정에서 기둥 역할을 하는 벽이 어떤 이유로든 견디지 못하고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한다면서 결론적으로 안전관리를 효율적으로 하지 못했다는 방증이라고 설명했다. 통행 제한을 하지 않은 것도 문제점으로 지적됐다.
한 철거 전문가는 통상 도로와 접한 건축물을 철거할 경우 도로 일부를 통제하는 경우가 많다면서 왜 인도만 통제하고 도로는 통제하지 않았는지 의문이라고 말했다. 특히 사고 직전 소음이 발생해 인부들이 모두 대피했음에도 불구하고 차량이 많이 오가는 도로를 통제하지 않고 철거를 진행한 점은 안전관리 문제라는 지적이다. 광주경찰청은 형사과장을 팀장으로 한 강력범죄수사대를 중심으로 전담팀을 구성해 붕괴사고를 수사한다고 이날 밝혔다. 경찰은 철거업체 관계자를 상대로 안전수칙 준수, 업무상 과실 여부 등을 수사할 방침이다. 또 십일 오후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합동으로 현장 감식을 진행할 예정이다. 한편 이날 국토교통부는 사고 현장의 기술안전정책관과 익산지방국토관리청장, 국토안전관리원 전문가 등을 급파해 현장 수습 지원에 나섰다. 국토부는 조속한 사고 수습 및 향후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노형욱 국토부 장관을 본부장으로 하는 사고수습본부를 구성 운영 중이다. 이번 사고 외에도 철거공사 중 건물 붕괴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다른 시도에서도 최근까지 이어지는 등 한국 사회 안전불감증은 여전한 상황이다. 실제로 서울시의 경우 이천십칠 년 철거신고제를 철거허가제로 바꿔 전문가가 철거 심의를 하도록 규정하는 등 철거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했으나 철거 중 건물 붕괴 사고는 계속됐다. 지난 사월 삼십일 서울 성북구 장위 십 구역에서는 철거 중인 한 건물이 무너져 쉰 대 근로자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를 진행 중이다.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서 철거 작업 중이던 건물 외벽이 무너져 내려 차량 세 대가 잔해에 갈리면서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다. 경찰 조사 결과 해당 사고는 공사 관리자들이 철거 계획과 현장 안전 조치를 준수하지 않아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다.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철거업체 관리소장은 지난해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